자, 지금 시간이 2023년 2월 3일 금요일입니다. 오후 7시 29분. 네, 코스피 200 지수 0.6% 올라서 325.86입니다. 와, 분기봉 계속, 예? 상단선 위에서 놀고 있어요. 상단선 위에서 놀고 있는 게 분기봉 뿐일까? 아니죠. 예. 반기봉도 지금 위에 올라탔습니다. 이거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반기봉 여기 있어요. 예, 320 정도에 반기봉 상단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반기봉 상단선 하나 쓰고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분기봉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여기 세 개. 세 개 정도 또 쓰고 있는 거예요. 분기봉도. 월봉은 상단선, 하단선 없어요. 양쪽 다 없는 거죠. 그러니까 월봉은 올라가는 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지금 뭐 올라가는 게 지금 월봉에 지금 윗공간이 없어서 못 올라가는 게 아닌 거죠. 예. 위에 지금 분기, 반기 다 누르고 있는데 월봉이 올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눈치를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월봉만 보면 이건 올라가야 정상이에요. 위가 열려 있잖아요. 위로 올라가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왜 못 올라가냐? 예. 더 큰 봉이 막 찍어 누르고 있으니까, 예. 잘못 고개 들었다가 <laughs> 더 큰 봉이 확 눌러버리면, 예. 윗꼬리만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눈치 보는 거죠. 자, 주봉. 주봉은 뭘 했냐? 하락만 막았어요. 예? 하락만. 그러니까 지금 여기 하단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예. 요거만 이제 딱 살려주고 나머지는 그냥 포기했어요. 올라가는 건, 예, 눈치를 보는 거죠. 위에 너무 찍어 누르는 힘이 많으니까. 예, 올라가는 건 눈치 보고, 하지만 주봉에 하단선은 있으니까 내려가는 건 또 허락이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았습니다. 거래량은 지난주가 거래 일수가 적잖아요. 예, 지난주가 거래 일수가 적다 보니까, 예, 이번 주는 당연히 이제 거래량이 늘었는데 거래량이 제법 는 것 같죠? 202.56%예요. 202.56%. 3거래일이잖아요. 지난주가 3거래일이고 이번 주가 5거래일이면 정상적인 거래량의 속도로 보면은 166%, 그죠? 166%가 나와야 지난주랑 비슷한 규모거든요. 근데 지금 몇 프로가 나왔냐면 202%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한 40% 조금 안 되는 정도의 거래량이 더 나왔다는 거죠.
이런 얘기를 왜 하냐? 예? 왜 하냐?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면 월봉이 늘어요. 월봉이. 그래서 지금 월봉 거래량이 17.71%입니다. 17.71%. 자, 3거래일이 지났죠? 지금 2월달 시작하고 3거래일이 지났는데 2월달에 거래일수가 20일입니다. 네, 17%라는 건 2.7% 정도의 거래량이 늘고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지금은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계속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지난달에도 거래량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난달에 거래량도 102.44%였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보통요, 이게 이제 상승할 의지가 강하잖아요. 그럼 거래량 줄여버려요. 거래량을 줄여. 거래량 줄이면 거의 상승하기에 좋아요. 근데 지금은 어쨌든 거래량을 줄이지는 않고 있는 거예요. 네, 거래량을 줄이지는 않고 있다. 이게 보세요. 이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제 거래량을 줄이잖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상승할 때 그냥 상승하는 게 아니야. 여기 거래량이 이렇게 계속 내려와. 이렇게 내려온다는 거죠. 그런 방식을 쓴다는 거예요. 자, 이제 다음 주를 볼 텐데요. 다음 주를 보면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그래서 이게 얼마나 골 때리는 차트냐면 위도 막았어요. 드디어 위를 막았어요. 이렇게 상단선이 쭉 내려와서 위를 막았습니다. 예. 근데 아래도 막았어. 그죠? 위도 막아버렸고 아래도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움직이기가 꽤 힘들어요. 예? 이건 움직이기가 힘들다고. 봉 자체가 크게 움직이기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일단 가뒀다는 거죠. 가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가뒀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신경을 써야 될 게 뭘까요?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요거 이게 이제 상단선이에요. 그러니까 고가 아래 만들어진 상단선이죠. 요렇게 만들어지면 이제 어쨌든 이게 매도 가능성이 생긴 거예요.
매도 가능성이 생긴 거죠. 근데 고가에 비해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약간 물음표예요. 이 상단선을 가지고 매도할 수 있을까? 라는 이제 의구심이 드는 거죠, 솔직히. 예? 이렇게 내려온 걸 보고 그래도 상단선이 내려왔는데 라는 생각은 들지만 저게 저가를 지킬 수 있을 만큼의 강한 힘을 가지고 있나? 라는 그 부분에는 의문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단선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상단선도 있고 하단선도 있기 때문에 매도도 되고 매수도 되는 거죠. 매수는 이렇게 여기가 이제 매수고, 예. 그 다음에 여기 위로 매도인데 전고를 넘어도 매도예요. 전고를 넘어도. 왜냐하면 고가 투자 심리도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예, 넘어도 횡보예요. 근데 넘으면 제가 보기엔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여기가 매도 2, 여기가 매도 1이에요. 그러니까 전고를 넘지 않으면 매도 1자리가 매도하기 좋고, 전고를 넘으면 매도 2까지 보여요. 근데 이 매도 2의 위치가 얼마냐? 이게 중요해요. 매도 2의 위치가 대충 얼마냐면 332.70이에요. 네, 332.70. 왜 이 수치가 중요하냐? 네, 이게 333.4 얼마죠? 4, 잠깐 확인 좀 해볼게요. 47. 네, 요거보다 낫잖아요. 얘만 안 넘으면 돼. 예? 얘만 안 넘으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딱 그 정도 자리에 저기까지는 이제 매도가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공간이 매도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고 넘어도 돼요. 근데 이제 전고를 못 넘잖아요. 여기 요즘 고가, 이 고가가 얼마냐면 이번 주 고가죠. 이번 주 고가가 328.97이에요. 응. 328.97. 자, 328.97을 못 넘으면 이 밑에 있는 고가가 타겟이에요. 맨 밑에 있는 고가. 안 보이네. 예. 아이고, 안 보인다. 이 고가가 타겟이에요. 고가. 고가가 얼마냐면 303.10이에요. 예. 이거 못 넘으면 303.10까지가 목표입니다. 그런 식으로 되는 거죠. 어쨌든 이제 다음 주는 한 판 한다. 네? 차트가 딱 한 판 하기 좋게 그려놨어요. 그러니까 매수도 가능하고 매도도 가능합니다. 제가 이거 보고 이건 무조건 매도해야 돼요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을 사용하시면 되고, 하단선 밑에서 네, 이번 주 고가를 넘더라도 333.47만 넘지 않으면 매도 전략도 제가 봤을 때는 유효하다라고 보여져요.
자, 일봉으로 갑니다. 일봉은 상승 추세요. 네, 그러니까 개파락이 나와야 내려가기 좋지, 개파락 안 나오면 이건 조정 후에 다시 올라가겠다라는 의지도 충분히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주봉도 하단선이 발달되어 있고 일봉도 하단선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요 구조에서는 매도 전략을 가져가는 게 그렇게 썩 좋은 방법은 아닌 거죠. 예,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매도 전략을 가져가려면 이 구조에서는 음봉 하나를 만들고 나서 하는 게 좋아요. 예? 월요일은 더군다나 상승하기 좋은 날이에요. 화수 목금이 내리기 좋지 월요일은 상승하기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구조에서 매도 전략을 가져갈 거면 종가가 하나 하락해야 돼요. 종가가 하락한다. 그러니까 월요일 날 종가가 하락한다 그러면 화요일부터 매도 전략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월요일 날 종가가 상승하면 한 번 더 눈치 보셔야 돼요. 예. 구조가 그렇게 생겼습니다. 선물 월봉, 예, 공중에 떠 있고 주봉 하단선까지 복구했죠. 예, 이걸 보면서 아, 이번 주 힘들겠다 그랬는데 결국 힘들었어요. 와, 여기는 더 심해요. 여기는 더 심합니다. 꽉 꼈어요. 꽉 꼈어요. 이건 누가 이길지 알 수가 없어요. 예, 이게 하단선이 셀지 상단선이 셀지, 예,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예. 저 같은 사람은 파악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저런 봉이 나오면 해석 안 하는 게 상책이죠. 일봉은 보시면 하단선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등가로 시작하면 이제 이렇게 찍고 여기 저가 깨지 않으면 이제 위로 올라가도 할 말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게 내릴 거면 오늘 미국 증시 많이 내리고, 예, 그러면 야간 선물도 내리고, 이건 개파락하고, 예, 그런 식으로 해야 매도 전략을 가져갈 수 있겠죠. 예, 아니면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설명 다 해드렸죠? 자, 개인이 4,163억 매도했고요. 외국인이 5,868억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1,941억을 매도했죠. 외국인이 선물을 3,549억 매수했습니다. 이렇게 매수하면 이제 누적으로 다시 또 8,000억대 갔겠죠. 예. 계속 선물은 왔다 갔다 하면서 참, 예, 7,342억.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예, 골치 아파요. 포지션이 없어. 하지만 계속 매수만 하죠.
현물 매수해서 현물도 이 정도면 1조 넘지 않았을까요? 6월달 들어서 안 되나? 1.3조요. 1조 3384억 많이 샀습니다. 예, 계속 외국인이 현물을 사고 있어요. 이 현물의 성격은 아직 저는 모르겠어요. 뭐 passive fund라는 얘기가 있던데, 저는 이제 구체적인 내역을 모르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외국인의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제 기준에서는 뭐 환율이랑 분명히 관계가 있는 돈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뭐 기업의 실적, 뭐 성장성 이런 걸 보고 들어오는 돈이 아니라, 예, 환율하고, 예, 환율과 민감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성격의 투자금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환율이 내리면 계속 들어오겠죠. 예? 환차익이 생기니까. 근데 이제 환율이 오르면 그때 가면 이제 슬슬 빠져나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나머지는 어떻게 상관없죠. 예, 외국인은 아직 선물이 누적으로 매수다. 예, 누적으로 매수고 현물도 1조 3천억 원이라고 샀다. 그러면 선물 7천억대에 현물 1조 3천억대니까 계속 상방을 보는 게 맞겠죠. 돈이 그렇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방의 흐름이 강하다라고 밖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돈이 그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제가 그건 아니라고, 그게 안 맞는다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대로 얘기해야죠. 자, 이게 옵션 내역인데요. 오늘 외국인이 한 내용 중에 요거 327.50 요거 요 콜을 한 13,000개 팔았습니다. 근데 이 콜이 누적으로 봤을 때 매수를 들고 있는, 예, 매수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콜을 오늘 판 거예요. 그러니까 한 3만 개 정도 있다가, 예, 절반 정도 가까이 덜어낸 거죠. 예. 그래서 매도세가 엄청 세요. 320, 그 다음에 322.5, 325 다 매도인데, 예, 327이 매수가 줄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콜은 하방 포지션이 됩니다. 반면에 이제 개인은 뭐 특별한 게 없어요. 예, 특별한 게 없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건 보여드렸고 누적 포지션을 좀 보여드릴게요.
누적 포지션을 보시면 요게 개인이고, 예? 개인은 요렇게 컵의 모양이에요. 컵의 모양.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도 손실이고 아래로 내려가도 손실이에요. 크게만 움직이면 손실이 나는 거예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만약에 개인한테 손실을 주고 싶다 그러면 양매수를 시켜야 돼요. 그럼 양매수를 시키면 여기가 가운데가 파여요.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인이 어디서 거래하든 양매수를 하면 이제 가운데가 파이는 거고, 양매도를 하면 양쪽 날개가 파이는 거예요. 이쪽 이쪽. 보시면 지금 양매도 했단 말이에요. 예? 개인이 양매도를 했기 때문에 이쪽에 손실이 발생하니까 그 손실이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는 여기랑 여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있던 수익이 다 깎여 나갔어요. 그래서 지금이 수익이 제일 좋은 거고, 이게 위쪽으로 많이 가든 아래쪽으로 많이 가든 손실이 증가하는 형태가 된다는 거죠. 수익이 감소하다가 손실이 증가하는 형태가 됩니다. 이게 양매도 포지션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에요. 그리고 외국인은 오늘, 예, 초반에는 제가 봤을 때 양매수였던 것 같아요. 예, 양매수의 포지션이었는데 막판에, 예, 이쪽이 콜매도 쪽이 발달하면서 지금은 위로 올라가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위로 올라가는 거는 손실이 나고 아래쪽으로 가야 수익이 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누적으로 보시면 어떻게 되느냐, 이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콜매수했던 거 한 29,000개 있던 콜매수가 있었는데 그 중에 13,000개를 팔아버렸기 때문에 여기 있던, 예, 그 수익이 강화될 수 있는 요렇게 그 선이 있었는데 그거를 다 팔아버려서 지금 꺾였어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건 그냥 손실이에요. 지금 여기가 얼마냐면 335인데 335까지 가면 손실만 계속 증가하는 거예요. 손실이 얼마까지 느냐면 600억대까지 늘어요. 637억. 이거 추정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위로 가는 것보다 아래로 가는 게 낫겠죠. 아래로 가는 게 180억만 물어내면 되는데 위로 가면 무조건 손실이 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312 아래로 급락하겠다 그러면 수익이 나는데 거길 가지 않을 거라면 지금 여기 있는 게 최고 나아요. 네, 살짝 더 밑으로 가서, 네, 양매도 치면서 이렇게 양매도를 딱 치면은 가운데가 올라오고 반대로 개인은 양매수를 하니까 가운데가 깎이겠죠. 그러니까 한 지금 상태면 여기 한 320일 정도 가가지고 양매도 치고 그냥 버티는 거예요. 320일 정도 가서 양매도 쳐서 버티면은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프가. 그리고 개인은 거기서 양매수 치면서 예, 움푹 파이겠죠. 이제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 거고, 하나는 살짝 하락한 뒤에 거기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양매도 치면서 만기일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개인은 거기다가 완전히 죽는 거고, 그렇게 할 게 아니면 아예 하락해가지고 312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 개인은 똑같이 312 밑으로 가면 이제 손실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의 손실 구간이 외국인의 수익 구간이에요. 이렇게 정확하게 매칭되는 거는 쉽지 않은데 어쨌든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312 밑으로 내려가면, 그죠? 예, 증권도 돈을 벌고 외국인도 돈을 벌고 개인만 깡통 차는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차트를 보면 그렇게 안 보여요. 응? 지금 그 띵글로 보잖아요. 그럼 아래로 내려갈 공간이 없어요. 예. 그러면 뭔가 악재가 크게 뜨든가, 아예 아싸리 뭐 미국 증시에서 뭐 엄청나게 하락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예, 지금의 흐름만으로는 저는, 예, 이게 보합이면 다행이지 않나 싶어요. 예, 다음 주에도 그냥 이 상태에서 왔다리 왔다리 하면서 시간만 때우는 게 베스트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예, 지금 한 320에서 321 그 부근에서 그냥 양매도 치고 마무리 짓는 게 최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옵션 포지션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옵션 포지션은 상방에는 그렇게 우호적이지 않다. 지수가 오르지 않을 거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우호적이지 않다고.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올라가도 뺄 가능성이 있는 거지. 예? 그게 다른 거예요. 내려간다가 아니라 올라가도 크게 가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끌어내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적어도 옵션 만기일까지는 지금의 외국인의 포지션과 개인의 포지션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크게 위로 못 간다. 자, 여기까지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